여러분, 내일은 말레이시아의 국경일, 바로 메르테카 데이예요. 천구백오십칠 년 팔월 삼십일 일 말레이 반도의 열한 개 주로 이루어진 말라야 연방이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말라야의 독립이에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말레이시아는 그 후 천구백육십삼 년 구월 십육 일에 생겼습니다. 그때 사바, 사라왁, 싱가포르가 합류하면서 나라 이름이 말레이시아로 바뀌었어요. 그런데 이 년 뒤인 천구백육십오 년 싱가포르는 여러 정치 경제적인 갈등 때문에 말레이시아에서 분리 독립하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말레이시아는 사바, 사라왁, 그리고 말레이시아 반도로 이루어져 있죠. 정리하자면 팔월 삼십일 일은 영국에서 독립한 날, 구월 십육 일은 말레이시아라는 나라가 탄생한 날. 그래서 두 날 다 말레이시아 사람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기념일입니다. 말레이시아 출장 오시는 분이나 유학 알아보시는 등 말레이시아 오실 분들 구월 십삼 일부터 십육 일은 피하세요. 다들 어디 가고 없어요.